전원주 덕분에 한바탕 웃고 난 후, 그러고 보니 빼곡하게 무언가를 기록한 메모지가 책상 곳곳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이렇게 다 적어두셔요?
글쎄 내 나이 돼버리니까 잊어먹으니까 달력에다 얼른 적고도 또 잊어먹고 여기 쪽지에다 이렇게 적어놓은 거를 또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어 뭐 육월 일일 날이면 일일 날 걸 먼저 이렇게 적어놓은 거를 앞에다 놓고 그 다음에 또 뭐 유월 삼일이면 유월 삼일 거 그 뒤에 이렇게 해가지고 순서가 있어요. 이렇게 적어놓고 이렇게 있으면 내가 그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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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렇게 해서 약속을 생각하고 하는 거지. <laughs> 아유, 어쩌다 이렇게 나이는 어쩔 수가 없어요. 이럴 수밖에 없어.
복잡한 생각은 많아지고 기억은 점점 잃어가는 나이. 하지만 그녀에게 붙잡고 싶은 것 또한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왔어?
네, 왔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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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늘도 어머니 걱정에 잠시 집에 들른 큰아들.
아이고.
여보요.
아들의 잔소리가 들리기 전에 얼른 실내 자전거에 오릅니다. 하지만 오늘은 운동보다 마스크 확인이 우선이었나 봅니다.
그거는 나중에 깨끗한 것만 쓰지.
끈이 떨어졌어.
자꾸 더러운 거 쓰지 말아요, 제발.
끈이
딸 같은 아들의 잔소리가 마냥 싫지만은 않은 엄마.
봐봐요, 목 어때요? 혹. 혹이 원래 어디 있었어? 어, 여기 아직 있네, 여기.
여기, 여기.
이거 이렇게 목에 있는 거 혹, 그것도 봐야 되니까 모든 게 초기에 잡는 게 좋으니까 이거 병원 가서 한번 검사 받아보고 조직 검사 하라고만 하고 그래요.
아프고 그런 게 아닌데 하나도 안 아파.
어, 아프지 않아도 예전에 엄마 폐도 안 아팠었어. 검사 미리미리 하고 초기에 잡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일단 아무 가서 한번 검사해보자고 저것도.
아, 목이 어디 안 좋으세요?
아니, 목에 혹이 물혹 같은 게 있으신데 혹시 모르니까는 저게 가서 이제 미리 검사를 받아보고, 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예.
근데 막 뭐 아프지는 않아요. 그냥 혹이 이렇게 거울 보면 여기 혹 같은 게 내가 침 꿀떡꿀떡 하면 있긴 있어.
음.
근데 쑤시고 뭐 아프거나 그런 건 없어.
아프면 이미 늦은 거예요. 어, 그, 어.
알았어.
어머니의 건강에 또다시 적신호가 켜진 건 아닐까. 제발 아무 일도 없길 바라는 마음으로 조직검사를 받기 위해 병원을 찾은 모자. 십 년 전 처음 폐암 선고를 받았을 때만 해도 이 건널목을 이렇게 많이 건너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한참이 지나고 무사히 검사를 마치고 나온 두 사람.
아우, 오늘은 좀 아팠어.
예, 예, 예.
여기, 여기, 여기 봐.
어, 어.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바늘 같은 걸 쭉 찌르고 또 뭘 어떻게 이렇게 하고 그래서 아파가지고 좀 혼났어, 아팠어.
예. 어. 하여튼 그 오늘까지는 뭐 저기 샤워하지 말라고 그랬으니까는 그냥 물 닿지 않게 해야 돼요, 여기.
어, 맞아.
예.
샤워하지 말라 그러는 거 그랬는데 내가 또, 또 까맣게 다 잊어먹었네.
예. 예. 아이.
그래도 네가 또 가르쳐줘서 다행이다.
엄마 잊어버렸더니.
아. <laughs>
그래서 아드님이 계속 어머니 신경이 쓰이시나 봐요, 많이.
그냥 저밖에 없으니까. 예, 제가 해야죠.
나는 참 딸 낳는 게 나같이 고생하면 안 돼. 그 딸을 안 낳는데 그래도 아들이 딸같이 그냥 애쓰죠. 나 때문에 여러 가지로 다 챙기니까.
그래서 선생님 든든하시겠어요.
예, 든든해 진짜. 그러다 또 우리 손녀딸 보면 너무 귀엽고. <laughs> 손녀딸 낳기 전에는 아유 내가 더 살아야지 이런 소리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 진짜. 우리 작은 아들 생각하고 너무 가슴이 아픈 거야. 그래가지고 노상 울고 살고 막 이랬는데 걔 태어나고는 그 하는 행동 보고 이러면 아유 저거 잘하는 것도 내가 보느라면 더 오래 살아야지. 오래 살아야지. 걔만 보면 오래 살아야지.
삶의 의미를 잃어버렸던 순간에 선물처럼 태어나준 특별한 존재. 손녀딸을 위해서라면 못해줄 게 없다는 할머니 서우림.
아, 옳지.
아기새 같은 손녀의 모습에 할머니 미소가 절로 나옵니다.
이건 뭐야? 이건 버리는 거야?
음.
고기 살이 있는 것 같은데?
매 눈으로 갈비에 붙은 고기를 찾아낸 서우림.
오, 살 많다 얘. 쌤이야, 할머니 봐. 고쌤이 할머니 봐봐.
할머니 티라노 먹고 있어. 할머니 티라노 먹고 있어.
고기 먹는 거 이거 그거.
헉, 티라노 먹고 있어. 쌤이도 보여줘.
아이고 잘 먹네. <laughs>
식사가 끝날 무렵 아까부터 신경 쓰였던 남은 반찬들.
엄마 이거는 못 사갖고 가는 거예요, 반찬은.
그치?
그렇게 하지 말아요, 제발.
아, 곱잖냐.
엄마, 아니 용기를 갖고 오셔가지고 저거 싸가셔야지.
아니 무슨 여기서 싸달라면 다 싸줘.
아니 그렇게 하면 안 좋, 안 좋아한다니까요, 사람들이. 이거를 용기도 다 돈 주고 사는 건데 그거를 이거 싸달라고 하면은 좋아하겠냐고. 엄마가 용기를 갖고 다니라니까. 식당에?
알아서 이제 다음에는 꼭 갖고 다녀.
어. 그러니까 이거는 오늘은 안 돼요.
아, 꼭.
아니에요, 아니에요. 안 돼요, 안 돼요.
단호하게 말려보지만 결국 오늘도 아들이 진 것 같죠?
음식 남기면 음식 남기는 거 절대 싫거든요.
네.
남은 거 싸주세요.
네, 저, 남으셨어요?
응.
네.
너는 이거야?
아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laughs> 이것도 아까워.
엄마, 그만해, 그만해. 진짜로 엄마
알았어, 그래. 안 해, 이제. 아우, 안 해. 그래.
건강하게 어? 얘랑 끝까지 놀아줘야 되니까 계속 보고 건강한 모습을 보여줘, 보여줘야죠, 쌤이한테.
나도 그렇지.
어, 그러니까는 내가 뭐 하지 말라고 그, 그러고 뭐 하라고 그렇게 엄마한테 얘기를 하면은 다 건강 관련된 거예요. 그러니까는 제발 좀 들어주고 뭐 이렇게 일회용 용기 쓰지 말라 그러면 쓰지 마시고 그거 몸에 다 안 좋은 거라니까. 그거 누가 그거를 씻어갖고 누가 계속 쓰냐고요, 그거를. 그리고 힐 저거 굽 있는 거 신지 말라고 그러면 좀 신지 마시고.
알았어.
잔소리꾼이 될지언정 어머니의 건강에 있어선 타협이 없는 아들. 아들의 마음을 잘 알면서도 지키는 건 왜 이렇게 어려울까요? 손녀딸 세미와의 만남이 즐거우면 즐거울수록 사무치게 보고 싶은 한 사람. 바로 먼저 떠난 작은 아들의 딸이자 첫 손녀랍니다. 미국에 있는 손녀가 그리울 때마다 몇 번이고 앨범을 꺼내본답니다.
앨범 보시면 많이 생각나시겠어요, 아들이.
아이고, 생각나지, 그럼. 있으면은 우리 손녀딸 이렇게 자란 것도 보고 같이 살 텐데 하고. 그래. 너무 가슴 아프지. 너무 아깝지, 세상 떠난 게.
이른 아침부터 가파른 비탈길을 급히 오르는 서우림. 가쁜 숨을 힘겹게 몰아쉬는데
선생님 어디 가셔요?
우리 작은 아들이 있는데. 근데 그전에 내가 이러질 않았는데, 아, 지금 이렇게 가만히 걸어 올라오니까 숨이 차네.
이젠 작은 아들을 만나러 가는 일조차 쉽지 않은 몸 상태.
선생님 얼마 만에 오시는 건데요?
아우, 내가 팔십 살에 아프고 오 년 동안 그러고 이 집에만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오랜만에 내가 오는 것 같아.
매번 찾아가야지 하고 마음을 먹다가도 발걸음이 쉬 옮겨지지 않았던 이곳.
아이고, 영훈아. 아이고, 엄마가 그동안 몸이 안 좋아가지고 그동안 못 와서 봤다. 아이고, 가슴 아파. 좋은 데 가서 잘 있지?
엄마, 엄마 노릇을 못했어. 몸이 안 좋아가지고. 엄마가 미국 가서 우리 너희 딸 알리슨 만나고 왔어. 아주 이쁘게 건강하게 잘 컸어. 어, 엄마 할머니 보라고 알리슨이 명 이거 해다 줘서 봐봐. 알리슨 어렸을 때 한국 왔을 때 네가 데리고 왔을 때 찍은 사진이야. 근데 앨범에다 이렇게 해줬어.
오늘 그녀가 작은 아들을 찾아온 이유. 둘째 손녀의 성장 과정이 고스란히 담긴 사진을 아들에게 한 장씩 보여줍니다. 이번 생에선 너무나 짧고 가혹했던 모자의 인연.
아, 그래, 엄마가 이제 몸이 많이 좋아졌으니까 자주 올게. 영훈아, 그저 잘하고 있어. 알리슨도 걱정하지 말고 엄마가 잘 보살필게.
떠난 아들을 가슴에 묻고 산 세월은 이렇게 흘러버렸는데 보고 싶은 마음은 왜 점점 짙어지는 걸까?
아이고, 어머니 평생을 저희를 위해 희생하시고 모든 것을 다 바쳐오신 것 잘 알아요. 이제 그 보답으로 그리고 사랑으로 갚아가야 할 때가 훨씬 지났는데 아직도 보답을 못 해드리고 있어요. 건강하시고 항상 웃음을 잃지 마세요. 사랑해요. 영훈이가 몇십 년을 이러고 갖고 다니는 거야. 얘가 살아있을 때 이렇게 써준 거니까 그때 놓고는 이렇게 갖고 다니는 거지. 아휴.
무거운 마음을 뒤로 한 채 먼저 떠난 자식의 평안을 빌어봅니다. 그날 오후 서우림의 울적한 마음을 달래주기 위해 한달음 달려온 전원주. 그리고 그녀가 꺼내든 비장의 카드는 바로 노래방.
아는 건지 모르는 건지 대답 없는 사람아,
기다리는 내 마음 누구론다. 바람에 깊은 안동역에서. 아, 야. 이렇게 하면 좋아.
다음은 서우림의 십팔 번 나훈아의 영영.
잊으라 했는데 잊어달라 했는데 그런데도 아직 나 너를 잊지 못하네. 아마 나는 너를 잊을 수가 없나 봐. 영원히 영원히 내가 사는 날까지, 아니 내가 죽어도 영영 못 잊을 거야.
잘한다. 우리마 앞으로 우리 행복한 일만 있게 바라자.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 언니.
하나 웃고 살게야.
웃고 행복하고 항상 건강해야 돼.
그럼 울지 말고.
안 울어 언니.
어.
언니 만나면 안 울어 나.
아니, 안 만나도 울지 마.
알았어, 안 울어.
기쁘게.
알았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아이고. <laughs>
늘 집과 사찰만 오가던 서우림이 웬일로 먼 길을 나섰습니다. 집주인의 정체는 바로 배우 김영자.
아이고,
언니, 언니 어서 와.
두 분은 어떤 인연이 이렇게 있으신 거예요?
오십삼 년.
<laughs> 우리가 그렇지, 그렇게.
그치? 내가 칠십 년에 방송 들어갔을 때 언니가 우리 선배였으니까 그때부터 이 년이야.
그렇지. 그럼, 그렇지.
어, 말도 못해.
친, 친동생 같았어요.
말도 못한 인연이에요.
<laughs>
내가 언니의 이 사진을 갖다가 언니 사진 모르지?
어?
이게 한 거의 오십 년 전 사진이야. 언니하고 찍은 사진.
어.
오십 년 전 사진? 볼래?
이 사진이?
이게 언니고 이게 나야. 이거 언니야.
와.
언니 이거 내가 재배한 거야 여기서.
아니, 저게 그 신고 그때도 막.
시컷 먹어 쬐끔 해도.
와, 아,
응, 응.
서우림을 위해 김영자가 준비한 건강 밥상이 차려졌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야, 너무너무
사실 여배우로 만나기 훨씬 전부터 인연이 있었다는 두 사람.
옛날에 우리 이모 원효로 살 때 거기 같이 옆집 살아가지고서 얼마나 이뻐했는데 우리 사촌 오빠들이 예 서우림이는 아직도 이쁘더라.
맞아.
옆 동네 살아가지고 너무 옆 동네 살 때 학교 다닐 때부터 이뻤다는 거야.
맞아, 그랬어. 네.
지금이야 뭐 다 이제 나이 먹어가지고 늙었지만은 그 오빠가 만나면 꼭 그렇게 언니 얘기를 물어봐.
근데 아이고, 내가 중학교 때인가?
<laughs> 칠십 몇 년 전, 그러니까 천구백육십 년대 초반 얘기인가 봐.
그치? 아유, 맞아. 근데 너희 그 사촌 오빠들은 내가 기억해.
그지?
그때 <laughs>
음.
김영자를 만날 때면은 풋풋하고 꿈 많았던 학창 시절로 돌아가는 기분이 든다는데요. 후배 김영자를 기억하는 배우 서우림은 어떤 사람이었을까?
그 하여튼 언니는 성격이 항상 무슨 역할을 맡으면 음전하고 얌전하고 아씨 같은 그런 역할만 했지.
응. 오십몇 년 동안 그런 역할만 했지.
음, 음, 음.
그런 역할 주니까 할 수 없이 그런 거 하는 거지 뭐.
언니 성격이 그러니까 그런 역할 막 하겠어?
참 막 이런 역 주면은 내가 그렇게 또 하지.
성격이 그런데?
성격이 어때서 그러냐?
언니, 언니 이거 봐. 그래.
<laughs>
음, 이러고 웃잖아.
아, 웃는 거야? 그거야 뭐.
그런데도 끼는 있어갖고.
<laughs> 끼가 있지.
음.
음악 만나면 몸이 이래지잖아.
어.
<laughs>
내가 지난번에 언니가 한 연극도 내가 하는데 요새 하는데 언니가 그냥.
내가 했던 연극을 네가 해? 내가 했던 연극을 네가 하는 거야?
음.
어.
근데 이제 언니 한 역할하고 같은 역할인데 틀린 거야.
여, 연극에서?
음. 거기서 이제 노래 부르가, 노래 부르는 게 있어. 언니는 이런데 참을 수가 없도록.
야, 내가 지금 너같이 그런 표정은 아니다.
그럼 해봐봐.
그렇게 이러지 않았어.
이 가슴이 아파. 그러니까 나는 참을 수가 없. 이렇게 하니까 완전히 틀린 거지.
그 <laughs> 얘가 또 흉내를 잘
아, 이봐 웃는데도 지금 호 이러고.
공통점이 많은 두 사람. 김영자도 교통사고 후유증으로 크게 아팠던 탓에 한동안 연기를 쉬었었다고 합니다.
나도 연기를 거의 한 십 년 안 했지? 나도 안 했어. 나도 이 다리 수술하고 나서 이 전신마취 하고 나니까 이게 대사 외우는 게 조금 안 되더라고. 그치? 언니도 그 수술한 다음에 시술하고 나서.
수술하고 다음부터보다도 하여간 나이 먹고 한동안 쉬었잖아.
응, 응.
한동안 쉬다가 지금 이렇게 대리 보면 막 긴 대사들을 하는 거 보면 아우, 저거 어떻게 다 저렇게 외워서 할까 이랬어. 내가 옛날에 겪었던 거는 생각도 못하고 하여간 자신이 없을 것 같아.
연기는 하고 싶지?
마음이 하고 싶지. 아, 이제 흰머리 할머니니까 뭐 힘, 할머니한테 뭐 대사 많이 주겠어? 길게도 그런 생각만 할 수는 있어. 그러면 <laughs> 내가 이러고 사실 그러지.
아, 해야지.
<laughs> 응.
좀 뭐 지금 뭐라 그럴까. 얌전하게 외우는 거 말고 쿵쿵 착착 쿵쿵 이런 걸로 해야지.
나도 뻥빠랑빵 하고 하고 싶어. 내 끼가 많은데 억지하고 살았으니까.
음.
다시 현역으로 활동하는 김영자를 보며 배우 서우림으로 대중 앞에 다시 설 용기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살고 싶어진 또 다른 이유. 다 내주어도 아깝지 않은 손녀딸.
요거? 요거? 응, 그래. 아이고 이뻐? <laughs> 아이고 이뻐라.
먼저 간 아들에게 해주지 못한 몫까지 사랑을 쏟아주고 싶은 존재이자 삶의 희망이 돼주었죠.
아, 한다. <laughs> 우리 쌤이가 이쁜 거 이렇게 찾고 이러면은 다 사주, 많이 사주고 싶어, 할머니 마음에. 뽀뽀. 응, 뽀뽀. 너도 할머니도 한테. <laughs>
그 어떤 드라마보다 우여곡절이 많았던 서우림의 진짜 인생. 하지만 절망 속에서도 기어이 삶의 희망을 찾아낸 그녀. 모든 시련들을 자양분 삼아 더욱 농익은 연기로 우리 앞에 다시 돌아올 배우 서우림을 고대하겠습니다.